그러니까 속죄 제사를 드릴 때 제사를 드리기 전에 하는 일이 뭐냐면 그 짐승 머리 위에다가 자기 손을 얹습니다. 이렇게 안수하듯이. 이 흠이 없는 제물에 내 안에 있는 모든 죄가 넘어가는 거예요. 신학적 용어로 죄의 전가라고 합니다. 그 제사를 드리고 나면 내 모든 죄가 용서받게 되는 거였죠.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예수님께 어떻게 됐다는 걸까요? 전가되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심으로 하나님은 내가 아닌 예수님을 죄로 삼으셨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예수님의 세례 받으신 사건이 갖는 의미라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이 예수님께 원하셨던 일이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죄인이 되신 것, 아무 흠도 없고 거룩하신 분에게 우리의 모든 죄가 전가되었고 그렇게 세례를 받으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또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죄인인 우리와 자신을 이제 동일한 위치에 두셨다라는 겁니다. 이게 정말 나에게 큰 은혜로 고백되어지시나요? 예수님과 연합하고 그분과 동행하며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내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짊어지시고 나를 대신해서 죄인이 되신 그 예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것이, 그것이 진짜 나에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알고 고백하는 것이 더 소중하다라는 거예요. 그 고백이 있지 않으면, 그 고백을 잊어버리면 우리는 세례를 받았다 해도 여전히 우리의 삶은 예수님이 아닌 죄를 향하는 삶을 살아갈 뿐이라는 겁니다.